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칠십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칠십 장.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고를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고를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고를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잠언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쫓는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자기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느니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의 마음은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랑을 얻느니라.
같이요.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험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잠언의 말씀을 계속 묵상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십 장 이후에 잠언은 대조법을 쓰기도 하고 또 이게 이게 후대 사람들이 모아서 편집을 한 거기 때문에 큰 이야기 줄거리로 쭉 이, 이어지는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한 절 한 절이 따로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면서도 반복되기도 하고 또는 이제 의인과 악인 또는 악인과 의인 이런 식으로 뭐 먼저 나오는 게 좋은 거고 나쁘, 나중에 나오는 게 나쁜 거고 그런 것이 아니고 때로는 먼저 나오기도 하고 또는 나중에 나오기도 하고 때로는 이렇게 대조시키지만 그냥 어, 대조시키는 말이 아닌 하나의 말을 가지고 또 이렇게 교훈을 주기도 하고 이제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이어나가기가 쉽지는 않지만 큰 틀에서는 지혜로운 자, 미련한 자, 의인과 악인 이런 틀을 가지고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또 미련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또 의인은 어떤 열매를 맺고 또 악인은 어떤 결과를 얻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그러니까 살아온 인생 속에서 깨달음 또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뭐 경험은 하진 않, 직접적인 경험은 하진 않지만 철학을 보면 중세 철학 속에서 관념론과 경험론이 있어요. 그러니까 독일을 중심으로 해서 관념론, 어디를 다닌다고 해서 아는 것이 아니고 늘 그 자리에 있어도 어, 학문이나 또는 어떤 사색이나 이런 걸 통해서 진리를 깨닫게 된다. 근데 영국을 중심으로 해서는 경험론, 그래도 뭔가 경험을 해야 그것이 깨닫는 어떤 도구가 될 수 있다 그러는데, 이 잠언도 마찬가지예요. 경험한 것을 가지고 쓴 이야기도 있지만 또 직접 경험하진 않았지만 사람의 도리가 무엇인지, 뭐가 지혜인지 이런 것들을 묵상하면서 또 이제 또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됐을 때 그런 말씀들을 여기서 쓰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오늘 중간쯤에 보게 되면 구제하는 것, 사람이 구제한다고 해서 가난해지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구제함으로 해서 자기도 윤택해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흔히 말하는 돈이 양반이라고, 돈만 있으면 뭐든지 다 되는 것 같고, 돈이 없어서 그렇지 돈만 있으면 정말 행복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 이런 것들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돈이라는 것이 그런 유용한 것도 있지만 오히려 그것이 자기 인생의 걸림돌이 되기도 하고, 특별히 이 재물, 여기 하나 나오는 거 이십팔 절 말씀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팔 절, 자기의 재물을 <clears throat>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음, 재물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는데, 그러나 그 재물이 오히려 과하거나 그 재물이 있는 것 가지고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면, 특별히 이 재물, 그래서 잠언 맨 뒷부분에 삼십 장에 가서 고백하기를 그 잠언 기자가 하나님 저에게 너무 부하게도 마옵시고 또는 너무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왜? 부하면 뭐라고요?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봐. 그냥 재물이 좀 있고 살만하고 걱정 없고 그러면 기도도 잃어버리고 신앙생활도 그냥 뭐 주일날 뭐 바쁘면은 그런, 그러면 주일날 그 바쁜 거 먼저 해야 된다고 예배를 등한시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그 신앙을 잃어버리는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 이 땅에 살면서 물론 필요한 건 재물이지만 그 재물에 우리 인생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잘 해야 되고, 특별히 재물 사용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정말 너 혼자 그것을 다 가지려고 너 혼자 그것을 다 쓰려고 하지 말고 나누면서 도우면서 섬기면서 너희 주변에 고아가 있고 너희 주변에 과부가 있으니까 그런 어려운 사람들을 살피고 도우면서 살아야 사람다운 삶을 사는 것이죠. 근데 이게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이 말씀은 이게 좀 언제 쓰여진 거예요? 솔로몬 시대에 쓰여진 거잖아요. 물론 후대 사람들이 이렇게 모아서 잠언을 만들었지만 솔로몬 시, 지금부터 솔로몬 시대가 한 이천구백 년 정도 전이거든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아주 고조선이라든가 뭐 삼국시대도 안 되는 그런 아주 고대의 어떤 시대인데, 근데 벌써 그 시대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게, 남을 돕는다는 것, 어려운 사람들을 살핀다는 것, 이런 것들이 얼마나 지혜로운가 하는 것들을 지금 썼다고 해도 어, 믿을 만한 그런 말씀들이 지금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시대를 초월해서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게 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근데 우리, 우리 시대를 보세요. 그 저 어렸을 때 들은 말 중에 하나가 콩도 뭐 한다고요? 어, 반쪽도 <laughs> 나눠 먹는, 콩도 하나 가지고 반을 나눠 먹는다고 그런 이렇게 이 말이 들려지고 그런 시대였잖아요. 정말 뭔가 하면 집 갖다 주고 뒷집 갖다 주고 뭐 이렇게 서로 나눠 먹고 그런데, 어느 때부터 냉장고가 생기고 아파트가 생기고 그런 때부터 이웃과 차단이 돼버리고, 오히려 아파트는 붙어서 사는데도 불구하고 그 벽이 얼마나 그 두꺼운지 그냥 서로 얼굴도 잘 제대로 모르고 이름도 모르고 그냥 엘리베이터 타면서 인사는 하지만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우리가 정말 살아가고 있고, 냉장고가 생기면서부터 계속 그 안에다가, 지금도 우리 집에 가서 다 냉장고 한번 정리해 보세요. 그냥 한 삼, 사 년 전에 있었던 물건까지도 지금 거기서 나오지도 않고 그냥 꾸역꾸역 집어만 놓고 먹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그런 일들을 보면 우리가 부요해지지만 넉넉해진다고 해서 정말 행복하겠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재물이 오히려 그 사람을 망하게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인은 많든 적든 자기가 써야 될 일들. 웨슬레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감리교 창시자라고 하는데 그 웨슬러에 대한 이야기를 쭉 읽으면서 항상 그분은 과하게 그러니까 어떤 자기가 어, 예를 들면 이렇게 비유를 하더라고요. 어, 자기가 이제 사례비를 받았어요. 사례를 받으면 그 사례비 받은 거에서 어느 정도 생활비가 딱 정해지면 그러면 그 후부터는 더 많은 사례비를 받아도 그 생활비 정도만 쓰지, 내가 이렇게 많이 받으니까 많이 이제 버니까 그래서 거기에 뭐 과하게 쓰거나 이제 거기에 맞춰서 내가 더 부하게 산다거나 그러지 않았다는 게, 항상 자기가 가지고 다녀야 그 정도 그 이상은 불필요한 것이고 그것이 있으면 오히려 도와주고. 한경진 목사님 목회하실 때 그 사모님이 늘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그 목사님이 나갔다가 그냥 양복도 안 입고 들어오더래요. 왜 그러니까 그 거린 주고 왔다는 거예요. 길 가다 추워 보이니까 자기 옷 벗어주고 그렇게 들어오니까 항상 걱정해. 옷 벗어주고 올까 봐 걱정하고 그러는데, 정말 우리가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사는지, 아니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얼마나 인색해져 가지고서 그냥 받으려고 하고 가지려고 하고 내 것만 찾지, 정말 나도 어렵지만 나보다 어려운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옆에 꽃동네 알잖아요. 음성의 꽃동네가 최규동 할아버지가 거지가 거지를 도와줘서 만든 게 꽃동네인데, 그렇게 넉넉하다고 해서 도와주는 것이 아니고 어렵지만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더불어서 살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는데, 교회에서부터 뭐 이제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이렇게 교회에서부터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교회, 내 교회 이런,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다 보니까 점점 사람이 강팍해지게 되고 점점 인색해지게 되고 그런 우리 삶을 뒤돌아보는 그런 말씀들이 여기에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또 하나는 이 잠언이 오늘 여기 본문에서도 이 십, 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악인의 싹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니라. 결국 생명과 사망이거든요. 우린 다 죽는다는 것은 공통적이지만, 그러나 죽음이라는 것이 끝이 아니고 우리에게는 생명길이 있고 사망길이 있다는 게 어느 길로 가는 거예요 지금? 할 수만 있다면 생명길로 가야 되고 생명길로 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게 뭐냐? 악인의 삶을 살지만 악인의 싹은 사망이다. 악인의 싹은 모든 것들이 망해지는 것이고, 오히려 뭐에 공의를 뿌리는 자, 뿌린다는 거예요. 여기다 표현 보세요. 다시 십팔 절 말씀에 뭐예요? 뿌린다는 거예요. 그또 뿌린다는 거예요. 전도서에서도 그 말이 나오는데 식물을 물에다 던져버려요. 어, 그러면 그것이 자기 것이 안 되잖아요. 이렇게 흘러가니까. 흘러가는데 오히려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누군가 건져서 자기 양식을 삼든지 자기 것을 삼든지, 근데 그게 돌아온다는 거예요. 흘러가는 것 같은데 다시 돌아오게 된다. 우리 인생 속에서 남는 게 뭐냐? 뿌리는 거예요. 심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심어놓고 뿌려주게 되면 그것이 자기가 받을 수도 있지만 자기 자녀들이, 자손들이 그 모든 것들이 다 버려지게 되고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프랑스에 가면 와인이 아주 유명하잖아요. 포도원들이 많고 거기에 이제 포도를 즙을 짜가지고 와인을 만들, 좋은 와인들은요 그냥 오십 년 육십 년 묵어야 정말 또 그 이상 묵어야 좋은 와인이 된다니. 그러니까 내가 만든 와인을 내가 마시는 것이 아니고 적어도 내 자녀들이 또는 내 자손들이 그것을 먹고 마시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내가 먹는 것 같아도 그것을 뿌려놓고 심어놓고 하면 우리가 기쁠 때 어느 때 기뻐요? 자식이 잘 될 때 기쁘잖아요. 자녀가 잘 되면 그보다 내가 잘 되는 것보다 더 기쁜 게 우리의 기쁨인데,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나를 위해서도 많은 것들을 세워나가야 되지만, 그러나 심어놓고 뿌려놓고 나면 공의가 뭐예요? 여기 공의를 뿌리는 자는 그걸 뭐라고 써 있어요? 상을 확실하게 받게 된다. 이런 삶을 우리가 살게 되는데, 그런 공의가 뭐냐? 공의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항상 우리의 삶의 기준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그러니까 나름대로 다 다르죠. 다른 다 다른. 저는 제일 좋아하는 성구 또 제일이라는 말을 빼고 좋아하는 성구 중에 하나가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이에요. 딱 에녹을 생각해. 에녹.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러는데 그 히브리 기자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에녹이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 이 말이 너무 감동이 되더라고요. 아, 나의 삶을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을 웃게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막 흡족해 해서 그렇게 막 바라보기만 해도, 그 사람을 바라보기만 해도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고, 욥을 칭찬할 때도 그렇잖아요. 야, 너 욥을 봤냐? 욥이 얼마나 나를 잘 공경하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정말 이렇게 보면서, 강내를 보면서 하나님이 야, 기쁘다, 내가 정말 잘 만들었다, 그런 기쁨을 가지고 이렇게 흡족해야 할 때 얼마나 우리 삶이 정말 귀하게 했어요. 이 땅에 한번 사는 인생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지, 뭐 위대하게 사는 건 아니에요. 그냥 평범하게, 그냥 일상적으로 우리 사는데 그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같은 그런 교제 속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잘 감당하고, 주어진 일에 대해서 잘 감당하고, 오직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은밀한 관계, 은밀한 만남, 사랑하면 은밀함이 있잖아요. 그 은밀함 속에서 깊은 사랑을 갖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의 사랑 속에서 은밀함의 기쁨을 갖는 그런 삶이 우리 삶이 되어야 되고, 그 십구 절 말씀이 그거잖아요. 공의를 굳게 하는 사람은 생명에 이르게 되고, 뭐를 따르는 사람은 악을 따르는 사람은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된다. 악이라는 것은요, 법을 지키지 않고 불법하는 것이고, 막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고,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것이고, 그냥 자기 내키는 대로 하는 것이고, 자기 좋은 대로 하는 것이고, 이게 다 악이에요. 기준을 잃어버린 거예요. 자, 기준이 된다면 자기가 기준, 자기가 법이 되는 게 이게 불법이잖아요. 지금 우리 정치하는 사람들 보게 되면 참 안타까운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참 안타깝다. 정말 정치인들이 많이 하는 얘기가 뭐예요? 내로남불. 똑같은 일인데 내가 하면 로맨스고 저 사람이 하면 불륜이 되고, 이런 식으로 어디에 법이 있는지, 어디에 공의가 있는지, 어디에 정의 있는지, 어디가 정말 공평하고 어디가 정당하고, 이런 것들이 정말 혼탁하고 혼란되고, 그래서 하는 카톡 안에 이런 게 있었어요. 서로 그냥 같은 목회를 하고 같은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여야로 나눠지잖아요. 여야로 나눠지니까 그런 부분에서 서로 어, 자기 주장을 이야기하고 참 마음 아프다. 물론 뭐가 옳은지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되지만 한쪽에 치우쳐가지고서 그래서 정말 그 극과 극을 다루는 그런 사회의 모습 속에서 참 우리 국민들, 우리 백성들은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사람들, 정치하는 사람들이, 위정자들이 국민들이 안중에 없고 나라는 안중에 없고 권력을 잡으려고 그 권력을 휘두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속에서 얼마나 우리가 안타까운 그런 모습들을 보게 돼요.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무리 악인이 악인이 여기 나와요. 오늘 오늘 한번 읽어보실래요? 예, 이십일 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시는가? 이십일 절 읽어볼까요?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 손을 잡고 연합하고 악한 사람들끼리 막 연합해가지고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결국은 공의롭게 심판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결과적으로 다 우리에게 보여주신다. 또 하나 여기 언어적으로 보게 되면 연합했다고 하지만 그 연합한 것이 자기 이익에 추구하는 연합이에요. 예, 악한 자, 영화 같은 거 보세요. 영화 같은 거 보면 악한 사람들이 뭔가 하잖아요. 은행을 뭐 이렇게 들어가서 돈을 훔친다든가 그래서 악을 행하게 되면 그 끝부분에 보면요, 서로 또 죽여. 왜 죽여요? 더 많이 가지려고. 어, 한 사람은 더 없어지면 자기 더 많아지고, 이게 악한 자들의 모습이거든요.
결국 악인이 아무리 손을 잡고 연합한다 할지라도 결국 그 결과는 망하는 것이고 그 결과는 뻔한 일들이다. 혹 자기 당대에 그것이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결국은 다 드러나는 것이 선과 악이고 공평한 것이 하나님의 어떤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고 당장에 뭔가 자기의 이익이 되는 것처럼 당장에 뭔가 자기 것이 되는 것처럼 착각 속에 사는 것들이 참 많이 있다. 우리가 늘 인생 속에서 배워야 될 게 뭐냐면 붙잡는 게 아니에요. 항상 나이가 들면 나이가 들수록 놓는 거예요. 놓는 거. 자꾸만 놓는 훈련을 해야 세상 떠날 때 다 놓고 가잖아요. 뭘 가지고 갈 수 있겠어요? 우리가 너무 집착하지 말고 너무 이것에 붙들지 말고. 그러면서 하는 얘기, 하나의 얘기가 뭐예요? 이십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아름다운 여인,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여인이 성숙하지 못하면, 뭐 삼가하다는 말이 있잖아요. 거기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하지 아니하면, 신중하지 아니하면, 그 모든 일에 조심하지 않으면, 조심하지 않으면, 그러면 꼭 뭐와 같으냐? 대진코에 걸어놓은 금고리와 같다. 거기 장식이거든요. 우리 액세서리 이렇게 막 하는 것처럼 그 당시에 솔로몬 시대의 장식 중에 하나가 좀 이렇게 여인들이 잘 이렇게 예뻐 보이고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코에다 고리를 거는 거예요. 코에다 거는데 어느 코에다가 고리를 걸었다고요? 돼지, 돼지 코에다가 고리를 거는 것처럼 얼마나 그게 꼴불, 꼴불견이고 그런 모습들이냐. 그러니까는 사람이 살아가면서 사람된 도리, 여인은 여인답게 또 남자는 남자답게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도리를 잘 지키죠. 특별히 삼가다는 말을 우리가 유념해야 돼. 삼가다. 항상 조심해야 된다. 항상 삼가하지 않으면. 삼가라는 건 뭐예요? 하라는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 않은 것들, 절제하는 것들, 이 절제. 그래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맨 마지막에 절제 열매인데, 우리가 항상 절제하면서 내가 해야 되는지 해서는 안 되는지 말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그런 것들을 잘 훈련하지 않으면 꼴불견이다. 어? 돼지코에다가 금고리를 거는 것처럼 그 여인이 아무리 장식을 잘하고 아무리 외적으로는 예뻐 보여도 참 그 여자는 부끄러운 여인이고 그 여인은 사람답게 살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하나만 더 볼까요? 삼십 절 말씀인데 읽어볼까요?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창세기 이 장을 찾았어요. 창세기 이 장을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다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을 에덴 동산에 이제 살게 하셨는데 이 장 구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안에 생명나무를 심어놨어요.
아담과 하와가 그 에덴에서 쫓겨난 이유가 뭐예요? 죄를 져서 쫓겨났지만 그 안에 뭐가 있어서? 생명나무가 있어서. 그래서 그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지 못하도록 천사들이 거기 지키게 하는 그런 이야기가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것처럼, 또 이십이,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을 봤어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이니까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생명수가 흘러서 그 다음에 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생명수 물을 가지고 생명나무가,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게 성경을 처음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생명나무, 생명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맨 마지막 천국에서도 결국 뭐예요? 생명나무, 생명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아, 하나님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뭐냐면 생명이라는 거예요, 생명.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천하를 얻고도 그 목숨을 잃으면, 그 영혼이 떠나가면 천하가 누구 것이 되겠느냐. 이 비유는 뭐예요? 천하보다 더 귀한 것이 생명이란 뜻이에요. 우리에게도 제일 귀한 게 뭐냐? 생명이에요. 우리 생명, 이, 이 지금 살아있는 생명인데 이 생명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드셨냐? 영원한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도 두렵지 않은 거예요. 혹 병든다 할지라도, 혹 세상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뭐가 있다? 생명이 있다. 항상 우리에게 생명이 있다. 그 생명은 의인이에요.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얻느니라. 이게 지금 잠언 기자가 우리에게 또 얘기해주고 있어요. 우리에게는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생명을 놓치지 말아야 돼. 그 생명을 놓치는 건 뭐냐? 세상에 있는 유혹들이, 세상에 있는 미혹들이, 세상에 있는 어떤 재물이나 이런 것들이 그 생명의 끈을 놓치게 하는데, 항상 우리가 붙들고 있어야 되는 건 영원한 생명이에요. 오늘 새벽에도 일찍 나와서 여기 앉아서 기도하면서 정말 천국이 하나님한테 그렇게 기도해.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더 천국을 보여주세요. 천국을 더 보여주세요. 우리 지금 천국 가는 길로 가고 있는데 더 확실하게 붙들고 의심하지 말고 죽어봐야 알지 가봐야 알지 그런 생각이나 엉뚱한 생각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항상 손을 벌리시고 항상 준비해 주시고 영접해 주시고자 하는 그런 것을 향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갈 수 있도록, 적어도 생거진천교회 모든 성도들은 한 사람도 실족함이 없이 다 천국에 이르고 하나님 예비하신 그곳에 이르고, 그래서 성구가 막 생각나. 영접하는 자, 그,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뭐가, 뭐를 권세를 주셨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 구주이신 줄로 믿습니다. 생명 붙들고 오늘도 생명 안에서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산 날 동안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디를 향해 가야 되는지 깨닫는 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은 넓은 길로 가려고 합니다. 오히려 우리는 좁은 길을 택할 수 있도록, 믿음의 길을 택할 수 있도록, 생명의 길을 택할 수 있도록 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살면서 재물은 필요하지만 그러나 그 재물이 우리 인생을 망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많고 적음을 떠나서 항상 넉넉한 삶이 되게 하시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섬기는 삶이 되게 하시고, 나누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누구를 만나든지 화목을 이루게 하시고, 의인된 삶을 살게 하시고, 지혜로운 삶이 되게 하시고, 어, 돼지코에 걸려있는 금고리처럼 어, 꼴불견이 되는 그런 삶이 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 붙들고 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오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 자유롭게.